우리 보수에는 자랑스러운 나경원이 있어. 우리 뉴스발전소는 나경원 목소리를 전할 때마다 감동과 감사를 느껴. 민주당과 조국당 애들 그리고 싸가지 준석이 애들까지 다 합쳐도 나경원 하나보다도 못해. 언제나 진실만을 전하는 나경원 기자회견을 봐봐. 민주당 애들이 얼마나 거짓 선동을 하는지 금방 알 수 있어.
법사위 간사 나경원입니다. 아니, 간사 내정자지만 우리 당에선 간사니까 간사죠. 그 서영교 의원이 이 에이아이 가짜 뉴스를 이용해서 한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그 오월 일일에 대법원 판결이 나니까 오월 이일 법사위에서 처음 이 의혹을 제기합니다. 일일 선거, 저 판결 선고가 나자마자. 그리고 나서 오월 십사일에 두 번째 의혹을 제기하면서 영상을 틀기 시작합니다. 이건 뭐냐? 대통령 선거 이전입니다. 결국 첫 번째 목적은 선거를 앞두고 어, 이 판결의 의미를 왜곡해서 선거판을 휘두를 거다. 선거판을 흔드는 것이다. 그래서 이것은 명백히 어, 선거법 위반이라는 부분이 있고요. 이것은 결국 김대업 사건하고 똑같다고 보겠죠. 두 번째는 지금 하는 이유는 바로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 등 유죄 판결 찍어내기를 위해서 한마디로 사법부를 흔드는 것이다. 그래서 아까 어, 말씀들 하신 것처럼 이것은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흔드는 것이고 그것은 바로 위헌정당 해산 요건에도 해당한다고 봅니다. 저는 어, 이 명, 면책 특권 뒤에서 숨어서 하는 이러한 행위야말로 정말 우리가 엄벌해야 되는 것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국회 법사위에서는 국회에서의 면책 특권을 악용한 가짜뉴스 유포에 관한 가중처벌법을 내겠습니다. 그래서 그 법, 법과 관련된 청문회도 진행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나경원이 진짜 진짜 멋지다면 구독을 눌러주셔요.